오케이, 시작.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지금까지 당겼기 때문에 미는 거는 지금 초반이라 안 힘들어요. 그러니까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이런 식으로 하면 쉬는 시간도 많이 줄일 수 있고요. 근육도 덜 필요해. 더 빨리 많이 하고 싶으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쓰면 좋아요. 하나만 타겟으로 하는 것보다. 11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20개까지만 하는 거예요. 12개. 일어났을 때 빨리 풀어줘야 돼요. 제일 아픈데. 제일 아픈데 빨리 풀어주세요. 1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13개. 손목이 아프니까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아요. 손바닥이 아파요, 이런 거는. 플라스틱이랑 면적이 좁기 때문에 손바닥이 아프니까 장갑도 껴주시고. 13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14개. 아, 쉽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어서오세요. 러시아 짱장맨. 어서오세요. 작년 겨울이면 언제예요? 1월이야, 2월이야? 12월이에요? 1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직까지 할만해요. 16개 거의 다 했습니다. 이제 30분 운동했어요. 16개 했나? 16개. 잘 모르겠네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오씨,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야? 무슨 느낌이었는데? 부상은 아니겠죠? 절대 다치면 안 돼요. 17개. 절대 부상 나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세 번 남았다. 다음 18개. 힘들어. 가자, 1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우와, 좋아, 좋아. 두 번 남았어요. 펌핑 온다. 다음 19개. 바로, 바로. 19개.
Last 먹고 20개. 빨리 끝났다. 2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여기까지.